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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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양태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소은입니다.
네, 어, 오늘 몽실 언니와 함께 <laughs> 아, 삼각김밥 언니와 함께 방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삼각김밥 언니.
뭐야, 지금 앞에서 콧물, 뭘 감기 걸렸어요?
네.
<laughs> 왜, 왜 콧물 드링킹하고 그래?
콧물, 콧물 드링킹. 콧물 드링킹?
오늘 정말 색색깔로 여기 무슨 솜사탕 나라 같지 않나요, 진짜?
네. 음. 그쵸? 어, 너무 좋아. 나는 진짜 요거 할 때마다 너무 동심으로 돌아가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음, 놀이동산 같아요. 음. 그쵸. 너무 기쁘죠. 아, 사실 성원씨 오늘 땡땡이가 동심, 동심?
음. 음. 어, 땡땡. 그러니까.
동심을 얘기하고 있어요, 진짜.
동심?
어, 우리 함께 동심으로 돌아가 보는 그런 뜻깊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오늘 달콤한 허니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허니부?
허니?
허니?
아니, 너무, 목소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나 깨물어주고 싶었잖아, 계속.
진짜?
응.
<laughs> 아니, 우리 또 그걸로 또 합시다, 이따가.
안 깨물어! 아, 그러니까요.
어, 아, 그러니까. 아, 이거는 이루다 진짜 자꾸 이게 나와.
아, 네. 아, 자꾸, 자꾸 이루다 씨 함께 소환하는데, 아니, 이루다 씨가 정말 밑에 있어요.
네.
세상 밑, 제일 밑에 있어요.
아, 진짜?
프랑스 가신 분들 있잖아요. 프랑스 분들.
아, 진짜?
바로 위에 있어요.
아, 진짜?
아, 그분들보다 낮은 것 같아요, 심지어.
아, 진짜?
굉장히 낮아요.
이렇게도 안 삐져요?
아, 안 삐져. 근데 자기가 밑에 있는 걸 알아. 그래서 내가 많이 올려주는 거야.
아, 진짜. 나도 알고 있어.
어, 내가 많이 올려주는 거야, 그 언니. 그치, 뾰로롱님?
아, 웃겨.
네, 오늘 허니북 함께 하실 수가 있는데 총 이십 권이죠.
네. 응?
그리고 양장본 일곱 권, 그리고 보드북 열세 권이 가는데 그것뿐 아니에요.
네. 응? 네. 응.
사은품도 어마어마한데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색칠 공부가요.
와. 아, 와.
랜덤으로 가고요. 그리고 여기 알록달록 숫자 나라, 한글 나라, 영어 나라가 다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음. 알파벳?
알파벳.
네, 맞습니다. 근데 오늘 가격은 대박인 게 정가 사만 사천 원이에요.
응. 네. 오.
근데 십 퍼센트가 아니고요. 이십 퍼센트를 해드려서 지금 삼만 오천이백 원.
아, 오, 대박. 아, 진짜? 오, 대박, 대박.
진짜 저렴하죠.
원래 십 퍼센트 할인만 들어갔는데 오늘 또 추가로 십 퍼센트가 더 들어가네요.
네. 네, 너무 괜찮습니다.
헉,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음, 근데 이 제품이 좋은 게 이십 권이 다 같은 한 종류의 이십 권이 아니죠.
음. 네. 음.
주제가 나눠져 있죠.
맞아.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너무 좋아. 네.
아이들이 뭐 발달해야 되는 진짜 예절 교육부터 아이들이 뭐 자는 거, 밥 먹는 거, 뭐 하는 거 다 배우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인성교육도 있고요.
네. 그쵸? 음. 네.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창의력부터 탐구력까지 다 이 책을 통해서 어, 학습을 할 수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우리 하나씩 하나씩 함께 소개해 드릴까요?
네.
어, 어떤 거 보고 싶어요, 성우 씨?
드릴까요?
어, 저는 오늘, 아, 오늘 테이, 테이가 엄마하고 내가 딸할래.
네. 오, 너무 귀여워. 어. 왜?
어, 그럼 내가 엄마하고, 아, 형아하고 그럼 내가 똥땡 할게.
나 형아. 똥땡해. 그래, 똥땡.
그래, 그럼 테이는 남자 동생, 나는 여동생.
응. 어, 맞아.
아, 좋아.
너 너무 잘한다.
어, 너도 잘한다.
아이, 하이파이브.
우리 하이파이브? 그러면, 음, 언니.
네. 어, 아, 언니라니.
아, 오빠.
오빠라고 불러야 되나?
오빠, 우리 오늘 뭐부터 공부할까?
응. 응. 어, 너 뭐 보고 싶니? 너한테 기회를 줄게.
나는 평소에
아, 빨리 말해! <laughs> 빨리 말해야 될 거 아니야! 정말, 엄마, 엄마한테는 비밀이야!
나는 평 알았어. 나는 평소에 밥 먹는 걸 싫어하잖아.
아, 좋아.
나 밥 먹는 거 나도 밥 잘 먹고 싶거든.
응, 밥을 찾아볼까?
응. 그럴까? 식습관에 관련된 책을 보면 될 것 같아.
식습관.
여기 있네.
오!
건강 생활 습관을 위한 영역.
와우!
이거, 이거 읽어줘.
제목은?
냠냠 무지개 밥상.
네?
네, 냠냠 무지개 밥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장. 아우, 여기 컬러풀 너무 컬러풀하죠.
너무 귀엽다.
아이들의 시각적인 자극을 통해서 또 아이들의 상상력을 마구마구 자극하는 색깔인 것 같아요.
네. 음. 맞습니다. 음.
슝 하고 펼쳐볼까요?
우와!
빨주노초 파남보.
아, 이게 무지개 아니야?
어, 맞아, 무지개.
너무 예쁘다.
너 이거 뭔 줄 알아?
이거는 개미다리 아니야?
아니야, 바보.
그러면 이게 뭐야, 오빠?
음표.
음표?
음표.
음표?
그래, 음표. <laughs> 응.
알았어. 그러면 뒷장 넘겨볼래.
그래, 넘어가자. 자, 첫 장을 이렇게.
응? 우와! 어, 오빠 나 이거 읽어줘.
어, 내가 읽어줄게.
응.
빨주노초. 네가 읽어!
오빠 못 읽어.
<laughs>
한글도 못 됐어. 그럼 내가 해볼게.
그래.
빨주노초 파남보 밥상이 알록달록.
오!
무슨 반찬이 모여있나?
와.
오물오물 야물야물.
오물오물 야물야물 정말 귀엽다.
우와! 자, 여기 얌얌 무지개 밥상.
우와, 무지개 밥상.
뭘까?
그래, 넘어가 볼까?
응.
이건 그냥 보도북인.